응, 응, 응. 응. 어, 이제 호흡이 막 이렇게 유산소나 이런 거 했을 때 방금 얘기한 거 하시면 돼요. 깊이 호흡하면 돼요. 차분하게. 우리가 막 이렇게 긴장돼도 호흡이 빠- 가빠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몸이 아파도 호흡이 가빠져요. 어, 그리고 막 급한 운동을 할 때도 호흡이 가빠질 것이고, 그러면 이제 차분하게 가다듬고 깊이 마시고 방금 한 거 하면 돼요. 근데 얘는 긴장 안 되고 내쉬고 후 하고 입으로 깊이 뱉으면서 배꼽을 밀어 넣으시는 그런 호흡이 계속 반복을 하시면 조금 차분해져요. 어. 그리고 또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laughs> 시간이 지나면 차분해질 거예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내일은 조금 더 알차게 더 많은 거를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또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우리 요가 마스터 민아름 씨의 어, S라인, S라인 만드는 방법이죠, 이게?
그, 그렇죠. 네, 코어를 키우세요.
아, 네. 누구나 이게 꿈꾸는 라인이죠, S라인.
네. 네.
요즘 뭐 D라인, D라인?
아.
음, D라인이라는 이름이 많이 있는데, 내일도 또 우리 아름 씨가 내일도 와서 또 뭐 멋진 얘기 또, 사실은 저희가 어, 피피티도 보여드리면서 자료 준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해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텐데, 이게 지금 장소가 갑자기 바뀜으로 해서 지금 조금 힘드셨을 거예요.
<laughs> 네.
아마 진행하시는 것도 힘드셨을 텐데, 어, 되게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은 우리 민아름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이 자리에서 또, 어, 이어서 이제 저희 그 케이엔엔의 간판 아나운서인 이제 정준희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건강식, 어, 음식을 만들어보는 또 좋은 시간 마련되어 있으니까 전시 둘러보시다가 두 시에 이 자리에서, 어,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어, 달콤 살콤한, 어, 싱글 라이프의 어떤 음식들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